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새 컨설팅을 또 하고 있어서 그 컨설팅 내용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표는 6일 내에 끝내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업체는 자동차 2차 벤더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쪽에서 수거해 왔습니다. 뭐냐면 이제 그 각종 쓰고 있던 일지들을 한번 수거해 왔는데, 여기 보시면 작업을 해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기타라고 썼지만 다른 업체도 많이 있겠죠. 그래서 시트를 나눠서 계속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영업이 써주면 이쪽에서는 이제 생산이 그때 실적에 관련되는 걸 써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월간 계획 설비별로 이렇게 월간 계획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관련되는 작업 현황 같은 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 불량 현황, 그 다음 뭐 샘플 현황 그런 것들이 있는데, 불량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다는 얘기는 어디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이런 게 나오면 이제 그 엑셀로 할 수 있는 최고봉에 오른 분들이 이런 걸 하세요. 근데 데이터베이스로 하면 연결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거를. 그래서 어디 뭐 어떤 셀을 좌표를 찍어 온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뭐 생산 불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정별로 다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자, 이 스스로 존재하는 테이블들을 다 잡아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고객사는 스스로 존재하죠. 그죠? 예, 고객사. 그 다음에 설비도 스스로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맨도 스스로 존재하고요. material도 스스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내고 프로덕트도, 제품도 스스로 존재하죠. 예, 두 개를 묶을 수도 있지만 따로따로 떨어뜨렸습니다. 워낙 성격이 좀 판이해 가지고. 자, 그러면 이런 스스로 존재하는 걸 먼저 잡아낸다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테이블을 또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그 스스로 존재하는 거하고 연결되는 거, 프로세스가 있겠죠. 제일 먼저 material in이 있을 거예요. 제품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제품이 들어오고 나면 프로세스 생산하는 거, 그 다음 외주 아웃소싱 하는 거, 그 다음에 프로덕트 나가는 거. 예, 그렇죠. 그 시점 시점마다의 재고도 또 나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것도 재고까지. 예, 이 업체는 로트 추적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로트 추적하는 거 그 다음 바코드도 의뢰를 넣는데, 바코드는 그게 그 기계가 들어가다 보니까 한 500 정도 들어갑니다. 더 들어가 플러스 들은 게. 그러니까 그 500 정도 들어가는 것들 1차적으로 먼저 해보고 성공하면 하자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5일 안에, 6일 안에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3일째입니다. 3일째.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의뢰, 얼마나 의뢰 들어왔냐 이렇게 테이블을 다 나눠요. 다 나눠서 관계까지 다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설정이 끝나고 나면 이제 엑셀로 개발이 들어갑니다. 자, 엑셀로 아까 원자재 나눴죠? 그래서 이제 그 검색을 누르게 되면 이 서버에 있는 것들이거든요. 지금 원자재가 얼마나 들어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또 한번 이 상태에서 오늘 8월 14일이니까 입고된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입고됐다 그러면 입력 누르시게 되면 예, 확인 누르게 되면 검색 누르게 되면 이제 서버에 아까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하나 더 들어갔죠? 그렇죠? 이렇게 고객사 누구다 이렇게 해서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예전에는 그 양식 플러스 로우 데이터 입력하는 걸 다 나눠 가지고 테이블에다가 다 입력할 수 있게끔 이 폼을 다 만들어 드려요. 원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자재도 검색을 하게 되면 지금 서버에 있는 것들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그래서 이 원자재를 다 나눠줘 가지고 자, 다 나눠줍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다 구성해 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작업을 해서 이거는 이제 영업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다 첫 대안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이제 좀 하다 보면 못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의뢰번호, 그 다음에 작업일자, 뭐 차종 해가지고 이렇게 쭉 쓰게 되시죠. 자, 검색을 한번 눌러볼까요? 여기 나오죠? 이것도 어저께 추가를 했던 사항들입니다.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꼭 필요한 사항들이라서 제가 업무를 또 파악하다 보니까 그런 사항들이 자꾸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서 테이블에 입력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줍니다. 다 만들어 주고 나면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건 뭐냐? 이 테이블 단독으로는 정보화가 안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묶고 세 개를 묶고 하는 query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제 그게 대표적인 게 엑셀에서도 하지만 서버에서 바로 해버려요. 얘가 이제 query 작업을 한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그 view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view라고 나오죠. view W. 그래서 얘는 여기 있는 테이블들 엮어서 만든 거예요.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계 디자인 한 거를. 그럼 여기 보니까 테이블이 지금 프로세스 묶여 있고 아웃소싱 묶여 있고 저기 캘린더 묶여 있죠. 그리고 여기는 오더, 네, 오더. 그래서 order number를 기점으로 해서 이걸 다 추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버렸어요. Order number를. 물론 여기 있는 product order number가 다 따라 들어가지만 여기 밑에 보시면 product mat number도 있고요. 그 다음에 product number도 있습니다. 여기죠. Product lot number도. 그러니까 추적이 다 가능하게끔 다 연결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저장 누르게 되면 이제 얘를 갖다가 파워 쿼리나 ODBC를 이용해 가지고 불러옵니다. 그래서 서버 얘를 이제 자, 이제 요건 다 끝났고요. 이제 view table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불러옵니다. 자, 불러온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죠. 자, 이래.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자, 여기 보면 얘가 아까 생산 의뢰됐던 양식입니다. 양식이죠. 그래서 아주 재고 관리는 못 만들었어요. 재고 관리는 다 해봐야 됩니다. 마지막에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공정이 또 많다 보니까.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까하고 틀려진 게 뭐냐? 얘는 기록 관리하는 게 아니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8월 달을 보고 싶다. 그럼 8월 달에 해당되는 것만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생산이 몇 개 됐고 얘에 대한 것들. 그 다음 뭐 1월 달을 보고 싶다. 그러면 1월 달이 지금 의뢰는 됐는데 생산 기록이 안 돼 있죠. 7월 달을 보고 싶다. 그러면 7월 달 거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버퍼에서 뭘 가져왔느냐? 서버에서 ODBC로 불러온 거예요. ODBC로. 그리고 열 단위로 놓고 이쪽에다 때려버린 겁니다. SUMIF S문 쳐가지고 if문이나 SUMIF S문. 네. 이렇게 해서 하나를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 생산현황. 생산현황 보시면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lag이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 대신 그 lag 이상으로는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더 이상 늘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view table을 불러와 가지고 만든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19년도 2월 달로 돼 있죠. 19년도 8월 달 클릭하면 이제 19년도 8월 달 지금 lag이 약간 걸리고 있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서버하고 연동을 하다 보니 이게 지금 다 만들어놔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요. 이 정도 lag 되면은 이 정도까지는 인정하는데 더 이상 이게 더 많아지면, 자 보세요. 9월 달 클릭하면 지금 슬라이서 9, 20%, 28%, 35%, 40% 나가죠. 네, 근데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 주차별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게 lag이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얘도 있어요. 기계 운영 현황 같이 걸어놨거든요. 예, 근데 얘도 또 많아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배포할 때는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얘하고 테이블을 완전히, 아니 엑셀 파일을 완전히 나눠버릴 겁니다. 얘하고. 그러면 지금 lag 걸리는 거에 한 2분의 1까지 확 줄어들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제가 2019년도 8월달 클릭하고 8월달을 클릭하고 8월달 클릭했죠. 8월달에 12, 여기 8월 12일 날 보니까 여기 제품이 이런 제품이, 자, 보겠습니다. 자, 이런 제품이 두 개가 생산이 됐네요. 8월 10일 날 이렇게 두 개가. 근데 이게 아까 입력했던 겁니다. 이거 계획이고 실적이고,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입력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또 생산 기계 설비 현황에 가면 제가 이거를 클릭하면 네, 거기에 해당되는 것만 딱 나오게끔 만들 거예요. 그러면 렉이 거의 안 걸리거든요. 이거 지금은 내가 연결하기 위해서 blank로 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만들어 드리면 기존에 했던 것들이 완전히 IT화 하는 거죠. 서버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바코드 시스템이 딱 들어가는 순간 얘는 거의 한 공장 자동화 로트 추적을 제 생각에는 한 1,000만 원 안쪽에서 한 800만 원 정도에서 끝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것도 단기간에 한 달 안쪽에서 다 끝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800만 원의 위력이 발휘되지, 이거를 세 달 가면 800만 원 벌어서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달 안에 단기간에 끝내버리고 나와야 되는 문제들입니다. 그리고 뭐 AS를 안 해주는 거 아닙니다. 1년 동안 해줍니다. 왜? 지금 예상치 못했던 것들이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AS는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봐서는 이 컨설팅을 이런 식으로 해서는 돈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엑셀은 돈이 안 돼요. 백날 해봤자 먹고 사는 정도에서 끝내지만 엑셀 백날 잘해봤자 돈이 안 됩니다. 그럼 방법은 뭐냐? 결국은 IT뿐이 없어요. IT에서 공장 자동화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봐서는 엑셀은 돈 못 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엑셀 통해서 이제 공장 자동화 서버도 만지고요. 거기서 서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장 자동화도 할 수 있게끔 자꾸 파업을 시켜야지만 돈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업체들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제가 여기 보시면 이제 다 관리하는 업체들입니다. 관리하는 업체들인데, 이제 이런 업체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놓으면 이 업체들은 이제 저를 떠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뭘 원하시거나 그러면 계속해서 늘어나니까, 늘어나서 저한테 이제 밥벌이를 해주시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컨설팅을 전체적인 한번 아웃라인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참조 좀 하시고.